안녕하세요. DDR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생건축물인 카페를 지을기 위해서 농지전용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입니다. 질문. 토지주가 건축사와 토목사무실에서 건축허가가 가능하다고 해서 자연녹지인, 국토계획법에 의한 자연녹지인 경기정리가 안 된 농지 5,792제곱미터, 약 2,000평쯤 되죠. 그래서 경기정리가 안 된 자연녹지에 있는 농지에다가 전원형 카페를 건축신고를 했으나 허가청이 농지 보존을 이유로 불허하겠다고 해서 취하하였다고 합니다. 해결 방법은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농지 전용 허가에는 농지라고 하는 것은 전답과수원을 말하는 거죠. 지목이 전답과수원. 농지 전용 허가는 농지법에 심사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사 기준에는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있습니다. 또한 재량행위도 법원도 행정청의 판단을 존중하고 있으므로 다음과 같이 법적 절차와 그리고 합리적 대응 방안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순서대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농지 전용 허가 심사 기준은 농지법 제37조 및 0 제33조에 8가지가 있습니다. 이 8가지 심사 기준은 표를 보십시오. 위에 지금 표를 보면 농지법 37조 및 시행령 33조에 의해서 심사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는 농지법 37조에 위배되면 안 된다. 그러면서 37조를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진흥농지인 경우에는 32조에 맞아야 한다는 것인데, 여기는 경지정리가 안 된 농업진흥구역이 아니니까 이건 적용되지 않고요. 다음에 2호와 3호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농지를 전용하려고 하는 목적사업에 적합한 이용인지를 허가권자가 판단해야 하고, 또 전용 신청한 면적이 적법하고 적정한 건지 농지법에 정한 기준에 맞는지를 확인하라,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4호에는 농지의 계속 보존 필요성, 그러니까 농지는 우리가 식량 안보 차원에서도 사실은 농지로서 보존을 해야 되는 것이 국토 효율적 이용일 수 있는데, 대규모 영농과 농업 생산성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대규모 영농지, 주로 경정이 된 곳이죠. 또는 경정이 예정된 곳, 뭐 이런 곳이 아니라면 농지 보존의 필요성은 상당히 떨어진다고 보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보면 인근 농지에, 그러니까 이 농지를 전용해서 카페로 만들면 인근 농지에 피해가 가거나 또는 주변 환경에 피해가 간다면 그런 방지 계획을 수립하라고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용수 취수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면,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농지에다가 카페를 만들었을 때 주변 영농에 지장을 주거나 주변 환경에 피해를 주거나 또는 용수구를 취수에 피해를 준다면 그 부분을 방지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라고 하는 기준이 있어서 피해 방지 계획이 적정한지에 대한 계량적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특히 인근 농지에 피해를 주면 안 되고 주변 환경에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이 규정은 상당히 추상적이기 때문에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여기에 크다고 보입니다. 다음에 이제 7호와 8호에 보면 이 목적사업, 그러니까 근생건축물을 짓고 주변에 전원형을 만들어서 전원형 카페로 만들어서 하는 사업이 사업계획이 실현 가능하고 또 자금 조달 계획이 실현 가능하며 또 혹시 신청인에게 농지법이나 농어촌 정비법 등에 의해서 기준이 있을 때, 자격 기준이 있을 때 그런 법령에 맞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기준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8가지 심사 기준 중 1호와 4호, 5호, 그러니까 37조 위배 농지의 계속 보존 필요성, 인근 환경 피해 방지, 이렇게 세 가지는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크지만 나머지 5가지는 신청인이 사업계획을 잘 수립하면 통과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먼저 제1호의 심사 기준인 법 37조 1항의 전용 제한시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지에는 할 수 없는 시설은 대기환경보전법에 저촉되는 시설이거나 물환경보전법에 저촉되는 시설, 또 농업의 진흥 및 농지의 보전을 해칠 우려가 있는 시설을 말하는데, 이 세 번째 농업의 진흥 및 농지의 보전을 해칠 우려가 있는 시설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것도 사실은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좀 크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 농지법 37조 1항 본문 단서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도시지역과 계획관리지역과 개발진흥지구에서는 이 제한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허가권자가 적용할 수도 있지만 않을 수도 있다는 건데, 할 수 있느냐 안 할 수 있느냐의 판단 기준은 최종적으로는 법원이 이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농지법의 시행령 33조에 있는 8가지 심사 기준 중에 재량권에 대한 부분이 허가권자한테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허가권자의 재량권에 대해서 조금 더 보면 농지를 농작물 생산 외의 용도로 전용을 제한하는 것을 말하는데, 모든 용도 지역에서 같은 기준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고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 개발진흥지구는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했다면 나머지 지역이 뭐 있습니까? 관리농림, 자연환경보전지역이라고 하는 비도시지역 중에서 계획관리지역만 제한. 이런 부분은 적용할 수도 있다는 건데, 자, 그러면 허가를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법에 이리 돼 있습니다. 농지법 34조 1항 2호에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의 농지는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주상공은 그 개발 협의를 1차적으로 끝내놓은 곳이기 때문에 주상공에 있는 농지는 농지로 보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전용 절차만 형식적으로 밟는 것일 뿐 농지 전용 허가 대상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인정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자연녹지에 있는 농지는 농림부 장관과 협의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전용할 수 있다라고 농지법 제34조 2항 2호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자연녹지의 농지잖아요. 그러면 자연녹지의 농지는 농림부 장관과 협의해서, 물론 농림부 장관이 권한을 도지사와 군수에게 위임해놨다면 이제 군수 본인이 판단하겠죠. 자연녹지의 농지는 농림부 장관과 협의하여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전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근생용 건축물을 지으려면, 자연녹지에서 지으려면 국토계획법에 의한 개발행위 허가 받아야 되고, 농지법에 의한 농지전용 허가를 받아야 하며, 건축법에 의한 건축 신고를 해야 된다. 이 세 가지가 기본으로 따라간다는 법조문입니다. 자, 그래서 농지 보존의 필요성에 대한 판단은 농지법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국토계획법에 의한 도시지역은 이미 개발협의를 1차적으로 마친 곳이므로 비도시지역의 농지지정 허가 기준과 달라야 하고, 도시지역 중에서도 주상공과 녹지지역이 달라야 하며, 녹지지역 내에서도 자연녹지와 생산녹지가 전용 기준이 달라야 하고, 보존녹지의 농지는 전용 제한이 제일 강하다고 해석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농지법에만 농지전용 허가 기준이 있는 게 아니고 국토계획법에 의한 용도지역 제한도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같이 검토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재량권에 대한 세부적인 판단입니다. 농지법 34조와 그 34조 1항 2호와 2항 2호에 대해서는 그 표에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법원이, 그러니까 심사 기준이 있고, 두 번째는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법원도 그 재량권을 존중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이 농지 전용 허가는 행정청의 재량행위라고 해서 자연녹지의 농업진흥지역이 아닌 일반 농지도 전용 허가가 안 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으나, 만약 전용을 제한하는 근거를, 허가청이 제한하는 근거를 농지 보존의 필요성으로 보고 있다면 법 37조 2항 1호에 따라 우량 농지로서 보존이 필요한 지역은 농지법으로 제한할 수 있지만, 도시지역은 국토 효율적 이용을 위한 도시관리계획으로 비례 원칙에 따라, 즉 개발행위 허가에서는 비례 원칙에 따라 재량권의 한계를 해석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보입니다. 농지법 37조에 보면 농지 전용 허가의 제한 그래가지고 시장 군수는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전용을 제한하거나 타용도 일시 사용을 제한할 수 있다. 그래서 1호에 보면 우량 농지로 보존할 필요가 있을 때, 두 번째, 인근 농지의 농업 경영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 근데 여기는 평지다 보니까 인근 농지 농업 경영에 뭐 일조나 통풍이나 통작에 매우 크게 지장을 줄 이유가 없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2000평 중에 건물이 차지하는 바닥 면적은 불과 뭐 10% 정도, 건폐율이 10%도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 2000평 가운데쯤에다가 건물을 지으면 주변 농지의 일조, 통풍, 통작에 영향을 조금 더 주지 않을 건데, 여기 법조문에 어떻게 돼 있어요? 매우 크게 지장을 주는 경우만 불허할 수 있는 재량권을 허가권자한테 위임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3호, 4호, 5호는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허가권자의 재량권도 한계가 있다고 보입니다. 왜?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그러니까 한계를 벗어나면 일탈이고 또 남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재량권은 행정기본법에 규정된 비례평등 원칙에 위배될 때에는 법원이 허가청의 불허를 취소할 수 있는데, 허가권자의 재량권의 일탈 남용에 대한 입증 책임은 허가 신청자한테 있으므로 대법원 2017-2 48956 판례 등 여러 개 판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용역사인 건축사나 토목사무실은 농지법 및 농지 전용 업무 처리 지침, 그리고 법제처 유권해석, 그리고 대법원 판례 등을 통해서 사전에 허가 가능성을 허가권자인 허가 담당자와 검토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대법원이 허가권자의 재량권에 대해서 설명한 유권 해석한 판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개발행위 허가와 농지법 제34조에 따른 농지전용 허가 협의는 그 금지 허가 기준 등이 불확정 개념으로 규정된 부분이 많아 그 요건 기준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판단에 관하여 행정청에 재량권이 부여되어 있으므로 그 요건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행정청의 재량 판단의 영역에 속한다. 허가 기준이 추상적이기 때문에 또 불확정 개념이기 때문에 행정청이 그걸 판단할 수 있도록 법에서 권한을, 재량권을 주었다 그 말이죠. 나아가 국토계획법이 정한 용도지역 안에서 토지의 형질 변경 행위, 농지전용 행위를 수반하는 건축허가는 건축법 11조 1항에 의한 건축허가와 이와 같은 개발행위 허가 및 농지전용 허가의 성질을 아울러 갖게 되므로 이 역시 재량행위에 해당하고, 그러니까 토지의 형질 변경 허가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되고 농지전용 허가를 이렇게 받는 데는 결국은 건축 신고와 의제돼서 복합민원으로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세 가지 모두가 재량행위, 재량적 판단을 할 수 있다. 이게 즉 불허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에 대한 사법심사는, 그러니까 재량행위가 일탈했는지 남용했는지에 대한 사법심사는 행정청의 공익판단에 관한 재량의 여지를 감안해서 원칙적으로 재량권의 일탈이나 남용이 있는지 여부만 대상으로 하는데, 그러니까 꼼꼼히 모든 기준을 보는 게 아니고 재량권의 일탈 남용 부분만 판단의 대상으로 한다는 거죠. 왜? 행정청이 공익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재량권을 행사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행정청의 재량권을 존중하면서, 그렇다 하더라도 재량권이 법에서 위임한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부분에서만 법원이 검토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 기준은, 그 판단 기준은 사실오인과 비례평등의 원칙 위반 등이 된다라고 대법원은 여러 차례 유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비례평등의 원칙이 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행정기본법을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재량권 일탈 남용에 관하여는 그 행정행위의 효력을 다투는 사람이 주장하고 증명할 책임을 부담한다라고 대법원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농지전용 허가를 불허해서 건축신고가 수리되지 않고 불허되었다면 이 변호사, 부동산 전문 변호사를 통해서 이 허가권자의 재량 행위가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라고 하는 부분을 증명해야 된다는 거죠. 건축 신고를 신청한 사람이. 그래서 입증 책임이 허가 신청자한테 있으므로 농지법 및 농지전용 업무 처리 지침, 법제처 유권 해석, 대법원 판례 등을 변호사님이 공부를 해서 용역사하고 같이 재량권 일탈 남용을 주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 농림부 장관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농지법 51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업진흥지역 안에서 농지전용을 할 때, 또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농지전용을 할 때, 또 그리고 대형 개발 사업을 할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농림부 장관의 농지 전용 허가 권한을 위임했습니다. 그래서 시도지사한테 위임한 면적이 있고 또 시장 군수한테 위임 면적이 있는데, 농업진흥지역 안은 그러니까 우량농지이고 뭐 이미 경지정리가 됐거나 아니면 경지정리가 예정된 곳이 이제 농업진흥지역이잖아요. 그래서 농업진흥지역 안은 3,000제곱미터, 약 900여 평 미만일 때만, 3,000제곱미터 미만일 때만 시장 군수가 위임을 받아서 판단할 수 있고요. 여기는 농업진흥지역 밖이기 때문에 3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9,000평. 우리는 5,972제곱미터를 허가 신청하려고 했던 거죠. 농지전용 허가. 그렇기 때문에 시장 군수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그 허가청의 농지과에서 판단하는 거죠. 농림부 장관의 권한을 위임받아 시장 군수가 전용 허가를 여부를 결정하지만, 농지법을 집행하는 허가권자는 심사 기준에 따라, 아까 8가지 심사 기준에 따라 전용을 불허할 수도 있지만 그 재량권이 무한대가 아니므로 만약 부당하거나 잘못된 법 해석일 경우에는 토목사무실을 통해서 허가 담당자와 구두로만 협의를 할 것이 아니라 법적 절차에 따라 문서로 허가청의 공식적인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농지 전용 허가에 대한 민원처리법의 사전심사 또는 질의에서 허가청의 유권 해석이 납득이 되지 않거나, 그러니까 우리는 민원처리법에 의해서 농지전용 허가에 대해서 질의도 할 수 있고 또 사전심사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올 경우, 또 그리고 이건 이제 건축 신고에 의제된 개발행위 허가와 농지전용 허가였기 때문에 이 신청한 것 했을 때 보완명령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완명령이 납득이 되지 않으면 상급기관에 질의를 해서 또 그 상급기관의 의견을 가지고 법제처 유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민원이 직접 법제처 유권 해석을 할 수는 없으나 상급기관의 의견, 그러니까 농림부의 의견을 받아서 그 의견을 같이 이 법제처 유권 해석을 하는데, 이런 건 민원이 직접 하기 어려우니까 초기에서부터 변호사, 부동산 전문 변호사하고 협의를 해서 이런 질의하는 절차도 변호사를 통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문제가 허가권자도 판단하기 어렵다. 허가권자도, 그러니까 허가 담당자죠. 어렵다 그러면 상급기관에 컨설팅을 의뢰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제처 유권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행정부 최고의 유권 해석이기 때문에 그 유권 해석에 따라야 합니다. 허가권자도. 물론 법원처럼 그렇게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거절할 수도 있겠죠. 법제처 유권 해석이 마음에 안 들면 허가권자가 또 거절할 수도 있겠으나 대부분의 지자체, 원칙적으로는 법제처 유권 해석을 따라야 합니다. 지자체가. 그리고 또 이런 그 애매한 추상적이고 불확정 개념이 이어서 애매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급기관이, 그러니까 시장 군수가 도지사한테 사전 컨설팅을 의뢰할 수 있는 제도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급기관 컨설팅에서 아, 이건 허가가 가능할 걸로 보인다 그러면 허가권자가 허가를 해줘도 문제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아까 사전심사, 사전 질의, 그리고 상급기관의 질의를 통한 법제처 유권해석, 또 그리고 상급기관의 컨설팅, 이런 것들이 사전에 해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물론 시간은 또 많이 걸리겠죠.
만약 허가 신청이 불허가 되면, 자, 허가를 넣었는데 담당자가 야, 이거 취하 안 하면 불어 때리겠다. 그럴 때는 이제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취하를 해서 다시 준비를 해가지고 다시 신청을 할 거냐, 아니면 그냥 불어 때리면 소송 가겠습니다라고 할 거냐. 이제 이건 민원인과 용역사가 같이 결정할 내용이지만, 어쨌든 이제 불허가 되면, 취하하지 않아서 불허가 되면 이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돼 있고, 행정심판을 할 수도 있고, 행정소송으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정기본법이 생겨가지고요. 이 전에는 이의 신청도 행정심판과 따로따로 갔는데 지금은 이의 신청 다음에 행정심판 가는 걸로 내년부터는 이제 법이 바뀌게 됩니다. 다음 다섯 번째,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일탈 남용이 되었다는 것에 대한 입증이 쉽지 않아서 변호사 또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고, 또한 그 주장을 법원이 받아줄 확률이 낮을 뿐만 아니라 그 법적 절차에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돼서 시간이 돈인 신청자의 입장에서는 법률에서 허용된 절차보다, 그러니까 아까 질의, 또 뭐 상급기관 컨설팅, 그 다음에 법제 주권에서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 이런 것들이 법에 있는 국민을 위해서 법에서 보장된 권리이기 때문에 그런 권리를 시간을 가지고 찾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시간이 촉박해서 도저히 안 된다라고 한다면 허가권자와 진지한 협의가 더 합리적일 때도 있습니다. 즉 법을 집행하는 허가권자는 신청인이 미워서가 아니라 그 농지를 전용하는 것이 농지법 및 국토계획법의 입법 취지인 국토 효율적 이용에 어긋난다는 판단으로 농지 전용을 제한하거나 불허하는 것이라는, 할 수밖에 없다는 허가권자 입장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허가권자가 허가를 신청한 민원인이 미워서만은 아니고 본인들이 법을 제대로 집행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 때문에 불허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권 해석도 허가 담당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이해하면서 목적 사업이, 그러니까 내가 카페를 만들려고 하는 그 사업이 이 농지법 및 국토계획법의 취지에 맞다고 설득할 준비를 사전에 충분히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축 신고라 그래서 뭐 일반 건축물 목적도 없이 그냥 건축물 신고서만 도면만 그래서 배치도만 그래서 넣을 것이 아니라 주변이 어떻게 이렇게 그 전원형 카페로서 멋있게 이렇게 만들어져서 허가청 내에 지자체 내에 관광산업에 일조를 할 것이다라는 내용들까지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서 허가 담당자 또는 허가권자를 설득하는 것이 더 유리할 때가 있다는 거죠. 법적 절차를 밟아서 허가 담당자와 이렇게 싸우고 할 것이 아니라 준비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이번 전용 신청한 농지가 카페로 개발되면 선례가 돼서 주변이 난개발 또는 농지가 줄어들 것을 허가권자가 두려워서 허가를 안 해주는 것이라면 본인의 사업계획이 단순한 카페를 위한 농지 전용이 아니라 예를 들면 제주도의 마노르블랑 카페처럼 주변에 꽃밭을 조성해서 관광객을 끌어모을 수 있다는 내용으로 개발행위 허가 사업계획서 또는 관광농원 사업 승인 계획을 구체적으로 밝혀가지고 이번 개발, 이번 신청이 자연녹지의 지정 목적에도 맞고 또 그 지자체의 관광 발전에 도움이 되는 시설이라는 걸 인정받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지전용 허가를 받아서 우리가 뭐 카페용 건축물을 지을 때 그냥 근생 건축물이나 또는 뭐 일종 소매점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만 집어넣으면 농지 보존이나 뭐 목적으로 불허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거기에 뭐 아까 말씀드렸던 제주도의 마노르블랑 카페처럼 주변이 이렇게 멋있게 꽃밭이 조성돼 있고 그러면 농지를 조성을 해도 경쟁이 안 된 농지는 더군다나 도시지역은 그런 농업 생산에 뭐 지장을 주는 시설을 제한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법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농지법 37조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시설이다. 그런데다 더더욱 이 지자체의 관광산업 발전에 일조를 하는 이 사업계획으로 하겠다라는 내용의 사업계획을 제대로 만들어서 개발행위로 가든 관광농원 사업으로 가든 그건 뭐 이제 허가권자하고 상의하고 또 허가 신청자인 본인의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냥 소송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법적 절차로 해서 농지전용 허가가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라고 그렇게 싸우는 것보다는 서로 협의해서 좋은 안을 도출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이라는 것입니다.